<laughs> 꿀벌이다. <laughs> 꿀벌 짱 빨라.
레고.
동듀 공듀 일어나세요. 동듀 건듀 왕자님의 키티가 들어갈 거예요.
뽀뽀해줄게요. 개구리 왕자의 뽀뽀.
와.
일어났어.
우후!
한조 대기.
공듀 공듀 그게 부족하다면 엄지 왕자님의 뽀뽀가 들어갈 거예요.
내가 뽀뽀해줄게.
<laughs>
Hey, 알래스카, 아틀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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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틀란타.
아틀란타, let's go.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맛있는 거 먹으세요.
갈비찜, 갈비찜, 갈비찜.
오! 오! 오!
개구리 합창단. 5, 6, 7, 8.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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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두꺼비!
누가 누구게? 누가 누구게?
누가 누구게?
누가 누구게?
환웅아.
눈부셔.
나는 너무 재미가 없어. 어제. 환웅아.
안녕 물고기들. 안녕 병아리.
어?
<laughs>
에이.
공부 나 짱 잘해.
Let's go Chicago, Chicago. Let's go Chicago, Chicago.
Let's go.
웅아, 오늘 사람의 카페가 많아.
사람의 카페가 많아.
<laughs> 카페에 사람분들이 많으셔. 어떡해?
걸 아무도 나 못 알아봐.
네? 나 brown sugar pearl latte cold brew.
Brown sugar cold brew로 하나. Mission complete.
나는 몹시 배가 고프다.
배가 너무 고프다.
징징아 나와봐. 징징아.
뭐라고?
재밌어. 아니야, 너무 안 빨라. 오, 잠깐만. 내가 밀어줄게.
건학이 형이 저를 찍고 있습니다.
미안해, 이쁘게 찍어줄라 했는데 안 되겠다.
아, 예쁘게 찍으라고.
이쁘게 찍고 싶은데 나도 일상 영상이니까 어쩔 수 없지. 이게 일상인걸.
얘는 동동이입니다. 아!
자, 빨리 하던 거해.
건학이 얘는 동동이입니다.
일상인걸.
아!
자, 빨리 하던 거해.
건학이 얘는 동동이입니다.
일상인걸.
아!
자, 빨리 하던 거해.
건학이 얘는 동동이입니다.
일상인걸.
아!
자, 빨리 하던 거해.
건학이 얘는 동동이입니다.
일상인걸.
아!
자, 빨리 하던 거해.
건학이 얘는 동동이입니다.
일상인걸.
아!
자, 빨리 하던 거해.
건학이 얘는 동동이입니다.
일상인걸.
아!
자, 빨리 하던 거해.
건학이 얘는 동동이입니다.
일상인걸.
아!
자, 빨리 하던 거해.
건학이 얘는 동동이입니다.
일상인걸.
아!